랜덤푸간댄스? 아니요. <laughs> 아니 일부때다 했잖아요. 그래서 2분 때도 아마 아니, 이름이 급방 아실 거예요. 바로 우와 내가 이거를 모를 수가 없다 이러면서 아니 단번에 뭐 <laughs> 2020년이었지만 이거는 2017년이에요. 아 그래요? 아어 무슨 얘기죠? 2017년에 뭐가 있었죠? 푸드예요. <laughs> 정말 연기가 안 되네요. <laughs> 어, 우리 다한했는데 기억들. 그래서 <laughs> 하나 암튼 샤워 샤워. 그러면 지, 지금도 알 기억 아니야? 아 <laughs> 어, 그러면 <그냥> 여기서 프리스타일로 안무 해서 아 좋습니다 자 프리스타일 여러분 미션을 시작했지만 프리스타일 안으로 다른 구간 적으세요 다른 구간을 한번더어달라고 합니다 자 준비 니다 <laughs> 앞에만 <laughs> 봐도 아요자한번 더요